년 전반기, 이 전반전이 어떠셨습니까? 어, 마치 월드컵 경기를 우리가 예를 들어본다면 어쩌면 전반전에 고전을 했던 분들이 계실 겁니다. 뜻하지 않은 그러한 골을 먹게 된다든지 초반에 골을 먹게 될 때 얼얼한 상태가 되죠. 그래서 전반전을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게 보낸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초반부터 이 경기가 잘 풀려서 좋은 컨디션으로 전반전을 잘 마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전반전이 좋았든 좋지 않았든 중요한 것은 따라합시다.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다. 여러분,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리드 당하고 있던 분들은 후반전에 반드시 만회하시고 반드시 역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기고 있던 분들은 집중력을 놓치지 마셔요. 잘 수비해서 끝까지 승리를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전반전을 어, 끝나고 나면 선수들은 이제 라커룸에 들어가죠. 그 안에서 사십오 분 동안 뛰었던 선수들을 잘 관찰하던 이 감독이 선수 한 명 한 명에게 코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팀 전체가 무엇을 개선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해주죠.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시작될 후반전을 어떤 작전을 가지고 시작할 것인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선수들은 이 감독과 코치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후반전을 잘 보내면 분명히 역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라커룸에서 감독들은 또 선수들에게 다시 사기를 진작시키죠. 동기부여를 합니다. 감독의 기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격려를 해주죠. 거기서 못한다고 자꾸 지적하면 힘이 더 빠져서 못하기 때문에 격려하고 잘하고 있다고, 조금만 더 힘을 내자고, 언제든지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힘을 북돋아 주죠. 오늘 이 디모데후서는 바로 그런 의도에서 쓰여진 그런 목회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있어요. 로마 감옥에서 사랑하는 동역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예요.
어, 지금 이 디모데후서를 쓸 때는 사도 바울은 나이도 상당히 많이 있었고, 그리고 자신의 생명이, 자신의 일생이 이제 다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어, 감지하면서, 그걸 느끼면서 의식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후서를 보낸 거예요. 디모데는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죠. 그 결과 지금 그는 아시아 지역에서 특별히, 특별히 에베소를 중심으로 아주 활발하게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런 사역자였어요. 근데 아직 이 디모데는 젊고 어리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배워야 하고 또 지도를 받아야 했어요. 바울이 직접 가서 디모데의 목회를 직접 보면서 지도해주고 싶었지만 그는 갇혀있는 몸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선배 목회자가 후배, 어린 후배 목회자에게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사역에 임해야 되는지, 특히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구체적인 사안들을 어떻게 처리해 가야 되는지를 지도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디모데후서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사역의 전반전을 마치고, 전반전은 아마도 디모데 전서가 되겠죠. 전반전을 마치고 후반전에 들어가면서 이제 라커룸에서 이 영적 지도자 바울이 지금 이 디모데를 코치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디모데 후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디모데 후서의 말씀이 디모데에게만 보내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면의 말씀이고 지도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거룩한 성전을 이제 전반전을 마치고 우리가 잠시 쉬고 있는 라커룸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라커룸에서 우리의 감독이 되시고 우리의 코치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오늘 듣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는 반드시 멘토가 있어야 된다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혼자 살 수 없어요. 그리고 특히 성공한 사람들 뒤에는 반드시 좋은 지도자가 다 있어요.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가 잘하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지금 못하고 있는지를 지금 누군가가 지켜봐주는 그런 멘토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나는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상대방은 나를 객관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도해주고 누군가가 이끌어 주어야 우리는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의 말을 또 듣지 않고 나에게는 그런 사람도 없고 그냥 내가 독불장군식으로 가면 내가 열심히 산다고 좋은 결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멘토 또 좋은 그런 코치가 있기를 바랍니다. 디모데는 아주 정말 훌륭한 멘토 사도 바울이 있었어요.
이 바울이 얼마나 타고난 멘토였는지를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가장 먼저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멘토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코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좋은 멘토가 있는, 좋은 멘토가 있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멘토를 여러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겸손하게 늘 배우려는 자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듣지 않으려고 하는데 누가 여러분의 지도자가 되어주고 누가 여러분의 멘토가 되어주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후반전에는 혼자 알아서 가지 마시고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발견해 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저는 우리 교회 권사님들에게 조언을 많이 구해요. 어제도 제가 조언을 구했어요. 그러니까 저 혼자 생각하고 저 혼자 판단하면 꼭 실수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경청을 하면 거기에서는 공통적인 것을 느낄 수 있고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조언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결정하면 큰 무리가 없이 모든 문제가 풀려가는 것을 저는 목회적 경험에서 경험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여러분에게 정말 진심으로 조언해 줄 수 있는 그런 멘토들을 꼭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멘토는요, 우리 멘티들이 만드는 것 같아요. 들으려고 하면 좋은 그러한 지도자들이 나타나요. 근데 자꾸 내가 안 들으려고 하니까, 내가 고집 피우려고 하니까 누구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 바울과 이 디모데가 얼마나 이 관계가 감동적인지 모릅니다. 오늘 이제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는데요. 삼 절 사 절을 한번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밤낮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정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참 감동되지 않습니까? 보세요. 바울이 지금 감옥에 앉아 있는데 밤낮으로 디모데를 위해 기도하고 끊임없이 생각하고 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울은 또 사 절에 보면 너의 눈물을 생각한다, 이 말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디모데도 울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디모데도. 디모데도 바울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도 지금 계속 감옥 안에서 얼마나 힘든 감옥인데 거기서 쉬지 않고 밤낮으로 기도하면서 디모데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디모데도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야, 보고 싶다. 네가 오면 내가 기쁨이 정말 충만해질 텐데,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문득 제가 어제 어성경이 읽어지네 프로그램에서 강의를 듣다가 우리 장로님의 그런 이야기 중에 문득 제가 김학주 목사님이 떠올라서 제가 문자를 이렇게 보냈어요. 제가 가끔 이런 짓을 잘합니다. 목사님, 오늘 유독 목사님 생각이 나서 문안드립니다. 건강하시죠? 오월에 뵈었는데 한참 동안 못 뵌 것 같습니다. 때로 목사님의 지도와 가르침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쭉 보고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답을 주셨어요. 비가 오는 주일인데 그곳에도 은혜가 충만한 예배를 드렸네요. 끝없이 부흥하는 동탄 꿈의 교회 자랑스러워요. 건강도 잘 챙기고 라고 답장이 왔어요. 이분이 보통 뭘 보내면 답장을 한 며칠 있다 보내시거나 때로는 일십을 하실 때가 있어요. 가끔. 일십이 뭔지 아시죠? <laughs> 근데 목사님도 제가 보고 싶어졌나 봐요. 이렇게 남자끼리 좀 이렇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어, 저는 저에게 이런 멘토가 저에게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저는 얼마든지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달려가서 조언을 듣고 또 결정적으로 도움을 구할 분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만남, 이런 관계를 잘 맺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장로님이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내가 사장인데 어? 회장님이 전혀 너 마음대로 해 라고 했는데 어? 큰 방을 자기, 자기가 회장님 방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자기는 일부러 조그만 방에서 늘 회장님을 내가 기다리고 있고 배우려고 한다. 언제든지 와서 지도 편달해 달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좋은 관계를 맺는 거죠. 좋은 멘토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가면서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꾸 고집만 세지고 독단적인 생각만 하게 되고 이제 누구 말도 듣지 않는 고집스러워지는 그러한 어, 상황으로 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후반전 여러분의 앞으로의 인생을 사실 때 이렇게 좋은 만남, 좋은 멘토가 여러분에게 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로이스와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아마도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면서 약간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디모데가 어쩌면 슬럼프가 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먼저 조금 일부러 디모데를 칭찬합니다. 뭐라고 칭찬하는 거예요? 나는 디모데 네가 전혀 거짓이 없는 진실한 목회자임을 나는 안다. 너의 그 진실한 믿음이 어디서 나왔는지 난 알고 있지. 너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너희 어머니 그 유니게의 그 진실한 믿음에서 나왔지. 나는 너의 외할머니 어머니의 그 강력한 믿음이 너에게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음을 나는 믿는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는, 저는 목회자로서 제가 목회 철학은 목회자는 칭찬해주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성도들의 강점을 보아주는 사람. 그래서 그것을 어, 성도들이 스스로 발견하게 하고, 그리고 목사는 축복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목회자가 강단에 올라와서 계속 혼내고 지적하고 그리고 자꾸 혼내기만 하면 오히려 성도들이 제대로 설 수가 없는 거죠. 바울로 지금 의기소침해 있는 디모데에게 직접 가르치거나 지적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아멘. 자, 그러면서 바울은 또 뭘 떠오르게 하냐면 디모데가 처음 안수를 받고 사역을 시작할 때 가졌던 그 사명감, 그 뜨거운 열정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네가 그때 안수 받을 때 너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너는 알지 않냐. 그리고 네 속에 너의 할머니, 너의 어머니의 그 진실한 믿음이 있는 걸 나는 보고 있다. 힘내라. 여러분, 전반전에 여러분이 자꾸 못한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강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상상하지도 못할 믿음의 능력과 잠재력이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보셔야 돼요. 자기 스스로를 믿지 못하면 후반전도 백 퍼센트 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주님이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골을 먹었으면 어때요? 다시 후반전을 우리가 열심히 뛰어가면 되죠. 여러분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있고 잠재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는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아멘. 디모데가 계속 사역을 하면서 지금 회의감과 실패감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어, 슬럼프에 빠졌을 때가 있는데 그게 참 회복하기가 어렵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슬럼프에 빠지면. 그러면 자꾸 비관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떠올라요. 나는 좋은 사역자가 아니야. 나는 실패한 사역자야. 내가 사역자라는 게 참 부끄러워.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 나는 내가 지금 감옥에 있거든? 난 감옥에 있는 게 전혀 부끄럽지가 않아. 나는 선포자로, 사도로 부름받았어. 그러니까 당연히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당연히 고난도 받고 핍박도 당하는 건 당연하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이 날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어. 그러니 디모데야, 너 스스로를 부끄러워하지 마. 하나님만 믿어. 하나님만 믿으면 네가 맡고 있는 그 사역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실 거야. 지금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후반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자신을 절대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졌다고 경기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월드컵 때만 되면 그렇게 무관심하다가 그 선수를 그렇게 막 매도하고 질타하는 그 풍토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청와대 국민청원에 뭐, 뭐 신태용 감독을 사형시켜야 된다, 뭐 그런 청원을 올리기도 해, 하고, 뭐, 뭐 장현수, 장현수 선수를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뭐 그런 국민청원도 올리고, 뭐 계란도 던지고, 절대 그 선수들을 위한 것이 아니죠. 여러분, 지고 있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대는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그리스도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을 힘입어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아멘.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본보기로 삼아라. 빌립보서에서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를, 나를 본받아라. 내가 가르쳤던 대로 해라, 그 말이에요. 이거는 뭐 바울이 자기 자신을 지금 우월감을 가지고 너 날 본받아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역할 때 어떤 마음으로 사역했는지 너 기억하지? 내가 사역할 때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그걸 극복했는지 너도 알지? 그걸 한번 떠올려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멘토라고 하는 게 뭘까요? 멘토링이라고 말할 때 이 멘토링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떤 지식을 멘토에게 공급받는 게 멘토링이 아니에요. 멘토링은 뭐냐면 최소한 십 년, 이십 년을 같이 지내면서 그대로 그 멘토의 그 모든 것을 그대로 본뜨는 거예요. 멘토처럼 생각하고 멘토처럼 말하고 멘토처럼 행동하고 멘토처럼 선택하는 거예요. 그의 기질도 배우는 거예요. 그의 강점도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멘토링이에요. 저는 분명히 알아요. 저는 제 안에 어떤 상황이 딱 닥치면 저는 우리 아버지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우리 어머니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김학준 목사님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할 때가 있어요. 창립주일에 오셨던 우리 이정배 교수님처럼 내가 행동할 때도 있어요. 제 안에는 많은 멘토들을 내가 본뜬 것들이 제 안에 있어요. 이거를 아는 분들은 더 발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걸 모르면 내가 어떻게 지금 만들어졌는지, 나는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를 모르면 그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오히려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구, 누구를 본받았고 누구의 영향을 받았고 누구를 내가 본뜨고 있는지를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걸 지금 지도해 주고 있는 거예요. 너 내가 했던 거 잘 기억해봐. 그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너 잘 기억해봐. 그대로 한번 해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 사도 바울이 지금 단순히 나를 따라해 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사역했던 것처럼 너도 예수를 본받아, 그런 의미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본뜨고 우리가 정말로 배우고 우리가 정말로 그대로 따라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본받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행동해 보십시오. 예수님처럼 여러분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여러분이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후반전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예수를 그대로 본받아라는 거예요. 그 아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멘토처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후반전에 놀라운 역전승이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